네, 안녕하세요. 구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게 된다면 이렇게 평행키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평행키 만드는 방법 우리가 다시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KS 규격 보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리면서 설명해 드릴 거고, 만드실 때 우리가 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키온 파기, 자리 파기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사각형 아니면 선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슬롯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슬롯을 이용하여 쉽게 만든 방법, 그 다음에 우리가 위에 멈춤 나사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 멈춤 나사를 우리 자리 파기 해주는 방법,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은 보이진 않지만 센터라든지 이런 거를 파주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보고 그릴 건데, 저는 정면에서 보고 요렇게 먼저 전체적인 모양을 만들어 놓고 팔 거를 파내는 식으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스케치 시작 들어가 주신 다음에 XY plane 들어가 주시고 선을 이용하셔갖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최대한 다른 곳이랑 구속 안 먹게. 여기 조금 같네요. 요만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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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그 다음 우리가 요런 거는 이제 보게 되면 우리가 측정을 하잖아요. 맞죠? 측정할 때 어떻게 항상 끝에서 끝에까지 전부 다 지름값으로 했었어요. 근데 요런 거는 지금 어떻게 돼요? 반지름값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나왔던 거리값에서 어떻게 나누기 2를 한 다음에 넣어줘야지 우리가 그 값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한다 했어요? 우리가 중심선으로 바꿔준다 그랬죠. 그래서 중심으로 바꾸게 되면 똑같이 약간 찍고 찍었을 때 반지름값이 나온 게 아니고 알아서 지름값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치수를 측정해 볼 건데 일단 저는 끝에서 끝에까지 전체 길이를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끝에서 끝에까지 전체 길이 한번 확인해 보니까 129, 저는 129만큼 측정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자로 이용해서 재는데 뭐 129가 나오든 아니 128이 나오든 130이 나오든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비슷하게만 되기 때문에 크게 뭐 지장 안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어느 정도 오차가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후에 우리가 길이를 한번씩 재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뭐 구속되거나 우리가 조립되면서 KS에 뭐 영향을 끼친다거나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자로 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 여기서 여기까지 확인해 보니까 21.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21만큼. 그 다음에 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얼마? 저는 5만큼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얼마? 5만큼 넣어주시면 되겠죠. 다음 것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다음 것도 찍고 찍어서 재보니까 저는 43만큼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 43만큼 넣어주시고, 마지막 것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것도 재보니까 60.
여기서까지는 60 나왔어요. 이거 하시다 보면 자로 재다 보면 뭐 다른 부분에서 우리가 애매하다 보니까 우리가 반올림 해갖고 올리다 보니까 뭐 여기가 58이 나올 수도 있고 뭐 59 나올 수도 있는데 너무 큰 차이만 안 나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너무 잘못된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제 지름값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를 해볼 건데 여기서까지는 자로 재면 안 되겠죠. 왜? 우리가 베어링 안지름과 우리가 이 축의 크기가 똑같아야지 우리가 정확하게 합체가 된 후에 우리가 구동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6203이라는 베어링은 어떻게 안지름 번호랑 똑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6203 우리가 기프 혼볼 베어링 찾아갖고 규격에서 찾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필기 공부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안지름 번호를 조금 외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 6203에 안지름 번호는 얼마? 03 안지름 번호는 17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17을 찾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게 힘들다는 분들은 어떻게 규격 들어가고 찾으셔야겠죠. 규격에서 찾게 된다면 우리가 기프 혼볼 베어링 20번에 찾아서 들어가게 된다면 6203 안지름 얼마? 17 요렇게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요런 거는 찾는 것보다 요걸 어차피 필기 공부하면서 외웠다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런 거는 우리가 금방 여기 찾아갖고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 거는 우리가 재볼 건데 요거는 우리가 뭐 규격 보는 게 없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자로 재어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뭐 연간 먹는 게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재보니까 얼마? 27이 나왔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 27만큼. 그 다음에 여기서 요까지도 재볼 건데 요거는 우리가 재다 보면 실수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어떻게 재냐면 여기서 지름으로 재다 보니까 여기서 요까지를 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까지는 아니겠죠. 왜? 요건 우리가 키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째 보면 요렇게 생긴 키 홈 모양이잖아요. 근데 제가 어째 보면 축이 여기서 요까지 들어갔고 여기는 평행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단면에서 봤을 때 여기 부분은 여기 붕 떠 있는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거? 요 부분이겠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붕 떠 있는 부분이고 축은 어디까지? 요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요까지 어디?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 자로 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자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얼마? 저는 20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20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것도 확인해 보려니까 요거 그 다음 거 여기서 요까지 우리가 요것도 똑같네요. 우리가 여기 베어링의 안지름과 똑같아야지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거를 확인해 보니까 6203 앞에 2가 있네요. 그러면 어떤 거? 요거 하나, 요거 하나는 두 개는 6203이란 거겠죠. 그래서 똑같기 때문에 요것도 얼마? 안지름은 17이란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7. 그래서 이렇게 주신 후에 어떤 거? 회전 이용하셔갖고 객체를 돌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가공할 때 어떻게 한다 했어요? 찍고 돌려야지. 우리가 이렇게 잡고 물렸잖아요. 맞죠?
한쪽은 제가 이렇게 물었어요. 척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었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내려와서 깎아낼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깎아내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면 너무 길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렇게 누른 힘 때문에 얘가 이렇게 휘어질 수가 있다 그랬어요. 아니면 치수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끝부분 어떤 걸로 센터 구멍을 이렇게 박아준다 그랬죠. 왜? 그래야지 얘를 정확하게 고정해갖고 우리가 이렇게 눌러도 우리가 이렇게 처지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 센터 구멍을 뚫어줄 건데 요거 같은 건 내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 수는 없어요. 왜? 여기는 우리가 벽에 닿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런 건 우리가 작업할 때 어떻게 작업하냐, 나중에 배치할 때는 요런 우리가 지름이 작은 순서대로 가면 되는데 얘 같은 건 뭐 앞뒤 크게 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런 건 우리가 만약에 지름 크기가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내려가요. 요런 거는 어때요? 우리가 배치를 내가 여기서부터 먼저 물리고 이렇게 깎아낸다면 우리가 끝부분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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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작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배치를 할 때 지름이 큰 거부터 왼쪽에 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치를 해 주셔야 돼요. 왜? 이래야지 우리가 얘를 깎아내면서 이렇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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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앞뒤 어차피 한 번 한 번씩 번갈아 끼워야 돼요. 그래서 왼쪽에도 가고 오른쪽에도 이렇게 센터 구멍을 뚫어줘야지 한번 여기서 여기까지 쭉 돌리고 여기 작업할 때 다시 바꿔 끼워갖고 이렇게 물린 다음에 깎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 우리 양쪽에 다 파줄 건데 양쪽에 파는 방법 우리가 들어가신 후에 눌러주시고 형상투영 절단 모습 투영 아니면 형상 투영 한번 찍어주시고 우리가 센터 모양 만들어준다 했는데 요거 원래는 규격 보고 크기에 따라서 들어가기로 했었어요. 근데 요거는 저 따라 똑같이 외우면 조금 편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들어갔을 때 센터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센터 우리가 뭐 다른 거 안 쓸 거예요. 뭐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뭐 해주는 것들이 있는데 굳이 이런 것까지 쓸 필요 없고 우리는 무조건 A형 쓰는 이유는 가장 간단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A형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규격값들을 다 봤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거 다 볼 거고, 그 다음에 어떤 거 여기 있는 크기, 원래 크기에 따라서 바뀌어야 되지만 저희는 2랑 4.25 요거 두 개랑 각도값만 딱 외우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면 모양 저렇게 찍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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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랑 구속 안되게 해주시고 찍어주시고 요거는 어떤 걸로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여기까지 보니까 얼마? 저희는 2짜리 쓰겠어요. 2짜리 쓰면 웬만한 시험에서 다 똑같이 나와요. 우리가 이거 A4 용지 안에 나오기 때문에 너무 클 수 없고 너무 작을 수도 없기 때문에 2 아니면 4.25 아니면 너무 작은 거는 한 1에서 2.1, 2.12짜리 써주면 거의 웬만한 거 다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각도 여기서 여기까지는 최대 양끝 합쳐갖고 60이니까 저희는 얼마? 반값이니까 30만큼. 그 다음에 끝에서 끝에까지 넣어줬는데 너무 길이가 짧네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 드릴러 각도 118도 반 넣어줘도 되고 아니 120도 우리가 뭐 작업의 편리에 따라서 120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원래는 요런 값들 다 봐야 되는데 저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요거를 연장해 봤을 때 여기 있는 끝 지점보다는 조금만 더 튀어나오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렇게 봤을 때 우리가 이 값이랑 저 값이랑 비슷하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치수를 따로 나타내진 않았잖아요. 표시를 해뒀지. 그래서 요런 거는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너무 질량값도 안 건들고 모양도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먼저 대칭하셨고 반대편도 같이 만들고 돌리셔도 되고 아니면 밖에서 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축 기준으로 파내주시면 되겠죠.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평면 사이에 중간 이용하셔갖고 여기랑 여기 딱 중간에 평면 하나 만들어주시고 방금 했던 거 요거 어떤 걸로 평면 이 평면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반대편도 센터 구멍을 뚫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반대키 아니고 평행키였네요. 평행키 모양대로 이렇게 파줄 건데 요거는 우리가 만드는 방법이 조금 다양해요. 그래서 제가 다 해봤는데 솔직히 이거 제일 편하더라고요. 어떤 방식이냐면 이렇게 하신 분도 있어요. 여기서 들어가신 후에 치수 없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깎아낸 후에 요거를 뭐 돌출로 저희는 양 사이드로 깎아내야 되죠. 그래서 양 사이드로 뭐 4만큼 요렇게 갖고 깎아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이고, 여기 아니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팔잖아요, 맞죠? 여기에 다시 못 깎기 들어가고 요렇게 파내시는 분들인데 요건 제가 해봤을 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말고 다른 방법을 평면에 잡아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평면만 잘 잡는다면 요게 훨씬 편해요. 요거는 지금 저희가 우측면에 요렇게 평면에 만들어줘야지 우리가 스케치에 들어갔고 요 슬롯 모양으로 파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평면에 들어갔는데 요렇게 서 있는 거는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 거는 X, Y plane이네요. 그래서 X, Y plane 한번 잡아주시고 앞에 있는 부분 눌러주시게 된다면 앞에 이렇게 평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옛날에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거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단 모서리 투영 아니면 형상 투영 이용해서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슬롯이라고 있어야죠. 그래서 이 슬롯 요거는 우리가 평행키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중심이니까 찍어주시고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평행키 만들 때 우리가 규격 보고 만들 건데 자로 재는 거 있고 우리가 규격 보는 거 있어요. 요건 어떤 거 규격 보냐면 우리가 여기서 이까지 이 두께값 B겠죠. 맞죠? B1, B2 요거는 규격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요 파에 있는 거 T1 아니면 T2 이 값은 다 어떤 거 규격을 따라 주셔야 돼요. 그치만 우리가 요런 위치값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중심까지 거리값이라든지 요런 거는 다 자로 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우리가 자로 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로 재보니까 저는 여기서 요까지는 중심까지는 얼마? 11만큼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중심 끝자락까지 얼마? 11만큼. 여기서 요까지 뭐 측정을 하셔도 크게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측정이 잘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찍었던 거고, 그 다음에 요 중심에서 중심까지 얼마? 저는 14만큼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14만큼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 어떤 거 평행키 구속을 볼 건데, 평행키 구속은 우리가 20번에 들어가게 되면 있어요. 그래서 평행키 요거는 반달키 만드는 것보다 훨씬 쉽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원래 반달키는 어떤 거 여기서 찾아 들어간 후에 우리가 계열 번호에 맞는 거 찾아갖고 이렇게 사용했었어요. 근데 요거는 훨씬 쉬워요. 우리가 축 크기만 봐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까지 들어갔을 때 이 축 크기가 얼마였어요? 이 축 크기에 따라서 당연히 크기가 커지든가 작아지든가 하겠죠. 크기가 아까 보니까 17이었어요. 맞죠? 그래서 17짜리 찾아 들어갈 건데 우리가 이거 보게 되면 초과 이하 있어요. 그래서 저는 17 들어가 있다면 우리가 이하가 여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쓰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찾아 들어가게 되면 어떤 거 두께 B는 어떤 거 5, 그 다음에 T1 얼마 3, 그 다음에 T2는 얼마 2.3 요거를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두께를 얼마 5짜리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우리가 파야 되잖아요. 맞죠? 요 키에 파이는 거 우리가 반달키랑 똑같아요. 우리가 축에 파이는 건 어떤 거 T1, 그 다음에 본체에 파이는 거는 T2. 근데 저희는 T1이잖아요. 그래서 T1 어떤 거 3만큼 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만큼 반대 방향으로 돌출. 그 다음에 요거 쓰고 나면 요거는 가시상 이용해서 지워주시면 되고, 똑같아요. 위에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위에도 평면을 이렇게 하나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들어갈 건데 요거는 어디 평면? 우리가 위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X, Z plane을 눌러주시고 평면을 누르신 다음에 X, Z plane 눌러주시고 위에 축에 눌러주게 되면 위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케치 눌러주시고 우리가 모양을 그려낼 건데 요거는 그림창 좀 돌리도록 할게요. 형상2 한번 찍어주시고, 요거는 우리가 이제 앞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앞에 끝부분이 둥글둥글하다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가 끝부분이 둥글할 수도 있고 네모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거 구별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구별하는 방법 어떤 거냐면 우리가 요 중심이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구교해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들이 나와요. 끝부분 양쪽 다 둥근 형이 있고 한쪽만 둥근 형이 있고 우리가 양쪽 네모난 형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보게 되면 다 표시가 되죠. 우리가 옆에서 보게 되면 다 표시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떤 걸 구별하냐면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중심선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양쪽 끝부분이 어떤 거? 둥글둥글하니까 중심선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중심선이 양쪽 다 있었으면 둥글둥글한 형이고, 근데 하다 보니까 왼쪽 아니면 오른쪽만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왼쪽만 이렇게 둥근 형, 아니 네모냈어요. 그러면 어떤 거? 그냥 네모. 그래서 이렇게 판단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우리가 보니까 양쪽에 중심선이 있었네요. 그러면 슬롯 들어갔고 양쪽 중심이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위치값 우리가 자로 재보니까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 중심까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12 나왔어요. 그래서 12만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끝에서 끝에까지 이 중심까지 거리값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확인해 보니까 저는 17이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 17. 그 다음에 두께값 볼 건데 저희가 여기서 만든 크기가 있잖아요. 얼마? 20짜리 보고 들어갔었어요. 그러면 평행키 들어갔고 저희는 축 크기 20짜리에 찾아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20은 여기에 포함되기 때문에 두께는 얼마? 6. 그 다음에 T1 얼마? 3.5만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기는 얼마? 6만큼. 그 다음에 돌출 얼마? 3.5만큼. 요 평행키가 만드는 게 훨씬 쉬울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주시게 된다면 우리가 요것도 완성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끝부분에 모따기 돼 있고, 그림의 자체도 나있네요. 모따기 돼 있고, 근데 우리가 넣을 때 잘 들어가고 모따기 주는 부분이 있었어요. 어떤 거? 요거 보면 요쪽에 이렇게 모따기 깎여 있어야지 우리가 요 기어를 넣을 때 조금 더 편리하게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에 조립용 모따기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시 넣는 건 얼마? 1만큼. 요런 거는 딱 1처럼 보이잖아요. 맞죠? 너무 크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요런 거는 1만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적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원뿔 뚫어 줄 건데, 요거는 원래는 규격을 봐야 되는 건데 저희는 생각보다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원래는 저희가 요거 뾰족 홈붙이 나사 들어갔고 멈춤 나사 그렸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찾아 들어간다면 요거로 들어갔는데 보게 되면 저희가 자리를 이렇게 파내줘야지 요 끝부분이 들어가고 고정이 되는 거였죠. 그래서 요렇게 홈을 파줄 거예요. 근데 요 홈 잘 보니까 우리가 90도잖아요. 맞죠? 그래서 우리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끝부분에 여기 살짝 네모 나타냈고 요렇게 파낼 필요 없이 우리가 이렇게 파내기도 힘들어요. 절삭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그냥 원뿔로 뿡 뚫어놓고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규격이 원래는 나와 있는 거지 그냥 자로 재갖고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어차피 이 나사 크기 얼마? 내가 벨트에서 봤을 때랑 똑같아야겠죠. 왜 벨트 거랑 벨트는 3이 나왔는데 우리가 얘는 4가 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크기랑 당연히 여기 크기랑 똑같아야 하기 때문에 크기가 똑같은, 저는 그전 시간에 만들면서 보니까 뭐 4였어요. 맞죠? 여러분들은 뭐 3이 났으면 3으로 다 통일하셔야겠죠. 저는 4를 썼기 때문에 4를 해주실 거고, 그 다음에 모양은 삼각뿔 모양으로 돌려갖고 파낼 거예요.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요거는 중심으로 바꿔주시고 연장해 주시고, 요 위치값은 우리가 자로 재봐야겠죠. 여기서 요까지 확인해보고 끝에까지 다 찍으셔요. 요까지 우리가 측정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1 정도 더 나기 때문에 이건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끝에서 끝에까지 정확하게 얼마? 27만큼 나왔네요. 저는 얼마? 여기서 여기까지는 27.
넣어주시고, 요거 방향이 너무 제가 못 그렸네요. 넣어주시고, 제가 봤을 때 끝에서 끝에까지 요거 제가 봤을 때는 4만큼 나왔다 그랬어요. 나사 M4짜리 있었으니까 4짜리 넣어주시고, 여기서 2까지 요것만 넣어주시면 돼요. 얼마? 45도. 아까 90도였으니까 저희는 45도 넣으면 되겠죠. 뭐 요 끝에서 끝에까지 했을 때 자연스럽게 90도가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주신 후에 요거를 돌려주시면 요 멈춤 나사 우리가 들어가는 구멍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놓고 축을 이용해서 요렇게 돌려주시게 되면 요 자리파기도 요렇게 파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요 멈춤 나사 자리파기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평행키 우리가 파여 있는 이 자리파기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림에는 보이지 않지만 센터 구멍 양쪽에 요렇게 뚫어 줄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축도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시간에는 이 3D 모델링을 2D로 한번 넘겨보면서 주의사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센터 표시하는 방법 등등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 시간에는 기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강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